네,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OBS 건강콜센터 지금 시각 오후 2시 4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연결된 전화 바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우리 전환 씨 시청자분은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?
네. 나이는 42세요.
아, 42세세요? 오, 젊은 분이신데. 예,
네.
목소리도 굉장히 젊으세요.
본인이 안 좋으신 거죠?
네.
예, 알겠습니다. 지금 저희 스튜디오에 양혁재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. 원장님께서 아마 몇 가지 좀 증상 여쭤보실 거예요. 대답 좀 해주세요.
네.
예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
나이가 젊으신데, 네네.
반갑습니다. 네네.
<laughs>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?
허리하고, 그다음에, 등하고, 그다음에, 발가락이라고 해야 하나요?
네. 네.
발가락 네네네네.
발가락이요. 네네. 이게 어떻게 발이 좀 저리고 허리가 평소에 좀 많이 아프셨던 건가요?
이게 예전에 교통사고 난 적이 있어가지고,
아, 네.
음,
네.
네네네.
그래서 사고 나고, 네, 수술하거나 뭐 어떤 주사 치료나 이런 걸 많이 받으셨나요, 혹시?
이제 의료상, 네네. 최근에만 받았어요.
최근에만요.
음,
지금 어디가 제일, 그러니까 이제 뭐 일상생활하기 뭐가 제일 불편하세요, 지금?
네네. 일상생활하는데 불편한 거는 좀 뭐랄까, 잠이 개운하지 않다고 해야 하나요?
음,
좀 약간 막 쥐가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.
잠을 좀 푹 못 주무시고. 네네네.
어.
네.
저희 일단은 이게 아마 큰 교통사고가 가장 난감한 게 이제 후유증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근데 그게 어떤 진단이나 검사를 하면은 크게 나타나질 않아요. 근데 이런 큰 교통사고나 이런 것들이 이제 교통사고가 크진 않더라도 이 자잘한 통증이 좀 오래 가면서 평소에 또 안 좋았던 허리나 이런 것들이 더 갑자기 더 악화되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치료 방법은 이제 이게 정확한 원인을 좀 봐야 됩니다. 그래서 혹시나 사고 났을 때 검사하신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검사한 거를 기반으로 해서 좀 병원에 가셔서 이게 허리라는 건 이제 쉽게 금방 나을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, 딱히. 하지만 우리가 이제 아픈 원인이나 평소에 또 안 좋은 자세나 일단 사고로 인해서 갑자기 또 안 좋았던 게 더 악화되는 경우도 꽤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장기전으로 우리가 단기로 끝낼 수는 없고요.
네. 어,
우리가 마라톤처럼 장기로 보고 꾸준한 치료를 하게 되면 좋은 자세랑 좋은 치료를 꾸준하게 받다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좋아질 수 있으니까요.
예. 네.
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
예.
네네.
우리 전원 씨 시청자분 혹시 그러면 그 교통사고 이후에 지금 뭐 허리, 그다음에 뭐 등 이렇게 아프시다고 하셨는데 오늘 저희가 오늘 관절 관련된 얘기를 나누고 있거든요.
네. 네네.
뭐 어깨나 무릎이나 여기는 괜찮으세요?
네네. 관절 쪽에도 예전에 오십견이 한번 온 적이 있어요.
예, 예, 예.
음.
네네네.
지금은 괜찮으시고요?
지금, 예, 지금은 통증은 없어요. 네네.
아, 그러셨구나.
자, 오십견 같은 경우는 원장님 어떻게 좀 치료를 하는 게 좋을까요?
근데 보통 이제 어깨 오십견 같은 경우는 이제 스트레스성으로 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우리가 원인이 특별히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어깨가 염증으로 해서 쪼그라드는 과정이라서 이 오십견이라는 게 좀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데 우리가 그 시기를 초기에 빨리 발견한다고 하면 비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제 관절낭이 쪼그라들면서 염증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초기에 주사나 약물 치료를 통해서 빨리 관리한다고 하면 이 염증이 악화돼서 통증이 생기는 시기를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십견은 초기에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초기에 안 잡으면은 상당히 오랫동안 끌고 가기 때문에, 근데 다행히도 저희 오늘 전화 주신 분들은 전화 주신
우리 선생님, 예, 예.
선생님께서는 <laughs> 이제 지금은 좀 많이 좋아하시다고 하니까,
시청자님께서는 네.
예, 예.
예, 하여튼 오십견은 초기에 잘 관리해서 비수술적인 치료로 주사로 좀 치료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
네. 자, 뭐 교통사고 후유증 많이 불편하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까지 있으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렇게 찝찝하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전화를 주셨는데 지금 오히려 전화 잘 주신 것 같아요.
네.
어떻게 보면 이제 본인이 어떻게 예방을 해나가고 어떻게 점검을 해나가고 그래서 이 증세가 나빠지지 않고 좀 더 호전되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을 좀 장기적으로 보고 싶어서 이제 말씀 주신 것 같으니까요.
네.
전화 잘 주셨고 우리 원장님께서 하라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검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마라톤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치료받으시길 바랍니다.
네. 네.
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수고하십니다.
아, 네.
네.
시청자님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실까요?
아, 만 76세입니다.
아,
76세,
목소리 굉장히 젊게 들리시는데, 네.
네. 네.
예.
우리 양혁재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.
<laughs>
한번 통화 나눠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
아버님. 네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아버님 어디가 많이 불편하세요?
아, 저 무릎이 많이 아픈데요.
아, 네.
이 엉치부터, 좌측 엉치부터 시작해가지고, 고관절 아플 때도 있고,
엉치에서 고관절이 아플 때도 있고요.
예, 양쪽 무릎이 다 아파요. 다 아픈데, 내가 최근에 내 경험을 내 말씀드리마 싶은데요.
네. 네네. 네.
어느 닥터가 하는 얘기를 내 듣고, 고지혈증 약을 내가 16년도부터, 2016년도부터 내가 먹기 시작을 했어요.
네네. 네네.
그런데 그걸 먹으면은 근육통이 심해진다고 해서 내가 아프는 게 굉장히 심하게 아팠습니다.
예예.
이거 뭐고, 의자에서나, 침대에서나 이래 걸터 앉아 있다가 일어서면은 제대로 중심을 못 잡을 정도로 그렇게 아팠어요.
네. 네. 아.
아팠는데 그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은 근육통이 심해진다 하는 얘기를 9월 말에 얘기를 듣고 9월 말부터 막바로 그걸 끊어봤어요.
예예. 네네. 어떠신가요, 그러니까?
끊어보니까 통증이 뭐 안 끊었을 때보다 좀 덜해요.
덜 하긴 하신다.
어.
예.
일단은 고지혈증 약 때문에 뭐 근육통이 온다는 건 뭐 이게 가능성은 있긴 있는데요. 그거보다는 아버님 지금 현재 약 때문에 아픈 건지 이게 무릎 아프신 게 뭐 최근에 갑자기 뭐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이런 건 없으셨나요?
음.
그런 건 아니고, 이거 내가 이거 양쪽 무릎이 내가 아주 그 한 70년 전, 한 뭐 10대에 내가 그 운동하다가 그 다리를 한 삐끗 해가지고 10대 그때는 그 몰랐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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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몰랐는데
네.
한 20년, 30년 전에 그 뭐고 사진을 찍으니까 MRI를 찍으니까 X인대가 그 떨어졌는 걸 포를 보여주더라고요.
네네. 네네.
딱 양쪽에 딱 떨어져가
아이고.
어.
있는 걸
인대가 끊어졌어요.
음.
예예.
예, 떨어졌는데 근데 그러고 나서는 뭐 한 10년, 20년 있다가 사진을 찍어도 그게 안 나와요.
네.
음.
이게
그게 새로 붙을 수가 있습니까?
아, 그건 아니고요, 아버님. 아마 인대가 끊어졌으면 인대는 원래 늘어나는 조직이 아니고요.
예.
그림에서 보다시피 이제 양측의 측부인대랑 가운데 속에 이제 엑스레이상은 안 보여서 속 깊은 곳에 십자인대라는 게 있습니다. 근데 그 아마 십자인대가 끊어져서 그렇게 되면
예, 십자인데요.
어.
무릎은 이제 약간 불편감, 걸을 수는 있어요. 인대가 끊어져도 사람들이 인대 끊어져도 걸을 수 있나? 난 지금 멀쩡히 걷는데 라고 하는데 인대가 끊어진 지 오래가 되면 끊어진 채로 느슨하게 붙어버려가지고 사실상 끊어진 거랑 다를 바 없이 무릎이 덜렁거리게 됩니다.
어.
그래서 그런 상태로 10년 이상 지내게 되면 다친 적은 없어도 이제 관절염, 퇴행성 관절염이 훨씬 더 빨리 진행돼서 아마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제는 아픈 게 아닐까, 지금 인대 끊어진 것 때문에 아픈 게 아니라
어.
음.
이제 관절염이 아주 악화돼서 연골이 파괴되고 무릎이 인대가 늘어나고 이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
어.
음.
그래서 이 상태로는 그대로 두면 안 되고 아버님 이대로 이 상태에서 자꾸 관절염을 더 악화시키면 좋아지지는 않고 더 악화되기만 하기 때문에
어.
음.
조금 더 큰 병원에 가셔서 무릎 치료를 제대로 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네,
네,
네.
그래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
그런데
네.
예.
제가 그래서 내가 인대가 떨어졌는 그 우측 다리를
네.
예, 예.
뭐 계속 불편해서 그 한쪽으로만 그 좌측으로만 이거 힘을 싣고 자꾸 이러니까 좌측이
예.
아, 맞아요.
그냥 아파가지고
어.
예. 반대쪽까지 또 이제 아플 수가 있습니다, 이게.
예, 지금 반대쪽이 더 아파요.
예, 예.
반대쪽이 더
어.
그러니까요.
아픈데 그
예.
예.
우측에 인대 떨어졌다 하는 우측 무릎은 그거 카메라를 넣어가지고 한번 씻어냈어요. 한 5년 전에.
아, 네.
그러고 나니까 많이 덜하고 지금은 우측이, 좌측이, 반대편 좌측이 더 많이 심하게 아파요.
네. 이제 반대쪽 이제 네.
네.
예.
그러니까 이게 아버님처럼 한쪽이 이제 아프고 다쳤으니까 거기를 보호하려고 또 왼쪽을 많이 쓰다 보면 또 왼쪽이 더 악화돼서 이제 너무 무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5대 5로 써야
음.
음.
되는데 이 왼쪽 무릎을 이제 7대 3으로 이제 왼쪽을 더 무리하다 보니까 얘가 이제 더 이상 세월에 못 이기고 관절염이 더 빨리 망가지는 경우도 꽤 많아요.
어.
그러니까 아버님이 오른쪽을 제때 치료했다면 왼쪽이 망가질 일이 없는데 이 오른쪽을 제때 치료하지 않다 보니까 왼쪽까지 이제는 따라 망가지는 이런 상황이라서 이런 걸 더 이상 이제 병을 방치하시면 안 되고요.
어.
아버님, 이제는 제대로 잘 치료받으면은 이제 더 이상 아플 일이 없으니까 병을 키우지 마시고 이제는 제대로 잘 큰 병원에 가셔서 좀 제대로 치료받기를 권합니다.
음. 음. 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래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 원장님이 얘기를 좀 정리해 보자면은 우리 아버님 같은 경우는 사실 양쪽에 좀 체중을 분산을 시켜야 되는데 이게 괜찮은 쪽으로 계속 쏠려 있다 보니까 이쪽에 하중을 많이 받아서 여기가 이제 좀 더 안 좋아진 이런
네, 맞습니다.
네.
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
예.
그러니까 아버님 지금 아마 뭐 앞에서 지금 10년 전에 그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쪽에 좀 문제가 생겼다는 거를 이제는 좀 깨달으셨잖아요.
맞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지금 안 좋은 곳은 빨리 검사를 좀 받고서 좀 정밀 검사 받고 엑스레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정밀한 검사 받고서 그리고 좀 더 나은 치료를 위해서 지금 오늘 우리 원장님께서 뭐
음.
네.
여러 가지 치료법들 제시해 주셨으니까 그런 것들도 같이 한번
네.
네.
병행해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맞습니다. 인대 파열 부분을 제때 치료하지 않아서 좀 일이 커진 것 같은데 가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일 수도 있습니다.
네.
꼭 병원 찾으셔갖고요.
네.
정확하게 검진 받으시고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